안녕하세요. 맛쟁이멋쟁이 천재입니다. 혹시 주변에 그런 사람 있으세요? 일단 뭐든 막 하고 싶어 하긴 하는데 생각이 많아서 잘 시작을 못하거나 어찌저찌해서 시작은 했는데 마무리가 좀 약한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어, 고백하건대 그게 바로 접니다. 제가 뭐든 시작할 때 좀 생각이 많은 편이어서 시작도 오래 걸리기도 하고 대신에 시작을 하자라고 마음을 먹으면 실행력은 좋거든요. 그런데 단점은 의지가 약해요. 그래서 잘하다가 마무리가 결국에는 조금 흐지부지 끝나는 경우가 많아요. 올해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을 때 저는 네 가지 키워드로 계획을 세웠었거든요. 건강, 다이어트, 내적 성장, 유튜브 이렇게 총 네 개를 세웠는데 그럼 왜 갑자기 이천이십이 년 반이 지나간 이 마당에 올해 계획에 대해 얘기를 하느냐라고 물으신다면 제 이번 컨텐츠가 계획과 연관이 있기 때문입니다. 뭐든 시작하면 작심삼일도 안 돼서 포기하는 저의 이 의지박약을 좀 고치고 싶어요. 물론 저 스스로 속으로 다짐하고 결심할 수 있기, 있지만 저는 너무 쉽게 포기해버릴 거라는 걸 알기 때문에 이렇게 유튜브에 증거를 남기고 스스로 좀 자극을 받기 위해 one week challenge를 해보려고 합니다. One week challenge는 말 그대로 일주일 동안 목표한 것을 이뤄가는 건데요. 뭐 대단하고 거창한 것보다는 진짜 일상생활 습관에서 할 수 있는 것들 위주로 좀 해보고 싶어요. 그래서 저의 첫 번째 one week challenge는 매일매일 오 킬로미터씩 걷기입니다. 어, 오 킬로미터라고 하면 짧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저의 걷는 생활 패턴을 보니까 어, 뭐 일 킬로미터? 일 킬로미터도 안 걷는 것 같아요. 맨날 나가면서 버스 타고 버스 타서 회사 가서 회사 가면 끝이니까 이게 패턴이 반복되다 보니까 오 킬로미터는 전혀 못 걷는 수준이더라고요. 제가 오 킬로미터씩 걷기의 목적은 건강과 다이어트고요. 애플 앱의 시계 건강 앱을 기준으로 거리 측정을 하려고 합니다. 매일매일 오 킬로미터 걷는 게 쉬울 것 같진 않은데 일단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일주일 동안 먹는 건 평상시처럼 잘 먹고 칠 일 내내 오 킬로미터씩 걸었을 때 뭐 몸무게의 변화라든지 이런 게 있는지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십육 일 토요일 열 시 이십팔 분 아침 공복입니다. 기로리. 맛있게 먹겠습니다. 조금만 더 걸으면 오 킬로미터입니다. 화이팅!
오 점 이삼 킬로미터 걷기 완료!
떠줘?
오늘 총 팔 점 구사 킬로미터를 걸었습니다. 대박. 지금 일요일 열 시 이십 분인데 너무 피곤해서 죽을 것 같아요. 그죠? 오늘은 총 오 점 이구 킬로미터를 걸었습니다. 나이스! 오늘 이 점 이 킬로미터를 걸었기 때문에 나머지 오 킬로미터 다 채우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오, 칠 점 일칠 완료! 헐.
전혀 안 빠져.
어제 오 킬로미터 달성을 못해서 좀 아쉽지만 오늘 하루도 열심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brightest sky I have ever seen, the most colorful one, like a dream. You wake me up with a new white smile. I know I'm truly alive. I wanna save every moment now. Hold tight, my love, we got this one right. And if they ask us where we've been hiding, we'll just shake our heads. And when no one is listening, I, I confess.
영웅.
I let you in on everything, even the fact that I'm obsessed with you. I hope I don't scare you too much, babe. I wish to flatter, not alienate.